오늘은 구의 방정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개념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가 고일 때 원의 방정식에 대해 배웠는데요. 이렇게 생겼죠? 이게 나타내는 바가 뭐냐면, 이렇게 평면 좌표에서 이렇게 중심을 가지고 R이라는 같은 거리에서 점들의 집합을 말합니다. 자, 그러면 기하에서 공간도형에 들어와서 Z축이라는 걸 배웠고, 우리가 Z축을 이용하면 평면좌표에서 선분의 내분점 같은 다른 공식들을 공간에서도 표현할 수 있게 됐어요. 공간에서 구는 이렇게 그려지는데, 그래서 구의 정의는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입니다. 원과 마찬가지이지만 Z축, 즉 공간에서의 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구의 중심을 C, 구 위의 한 점을 P라고 두고 이 거, 거리를 R로 한 다음 C의 좌표를 X를 A, B, C로 두면 거리, 반지름 R을 구하기 위해서는 X A 제곱 Y B 제곱 이렇게 반지름 R을 구할 수 있는데, 양변을 제곱하면 이렇게 구의 방정식을 표현할 수 있고요. 중심은 A, C, 이 C점이 중심이고 반지름 R. 특히 원점을 중심으로 갖는 구의 방정식은 A, B, C가 모두 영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구와 좌표평면의 위치관계에 대해 알아볼 건데, 구의 반지름을 R, 구로부터 좌표평면까지의 거리를 D라고 했을 때 이 D는 좌표평면까지의 거리보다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D가 R보다 크게 되면 이 구는 이렇게 잘리게 되면서 좌표평면과 만나는데, 이때 이 교선은 원이 생깁니다.
그리고 두 번째는 거리가 반지름과 같을 때 이 경우인데요. 이때는 한 점에서 만납니다. 다른 말로는 접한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원의, 구에서, 구의 중심에서 좌표평면까지의 거리가 더 짧을 수도 있는데요. 이 경우에는 구가 좌표평면으로부터 떠있는 상태, 만나지 않는 상태입니다. 구로부터 엑스와이 평면이 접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방정식을 쓸 수 있고, 구로부터 와이제트 평면이 만나는, 접하는 경우에는 이렇게, 그리고 구로부터 제트엑스 평면이 접하는 경우 이렇게 방정식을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접할 때는 좌표 평면과 구의 중심이 수직으로 만나게 됩니다. 끝.